네, 성경 속의 중보기도 이제 배우기 서른 번째 시간입니다. 에, 오늘은 이 에바브라라는 분이 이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 내용을 우리가 보면서 아, 우리도 에바브라처럼 그런 중보기도를 드려야 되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에, 이 에바브라는 좀 생소할 수도 있지만 아주 귀한 분입니다. 에바브라는 이 바로 이 골로새 교회를 섬기는 분이고, 어찌 보면 교, 이 골로새 교회를 창설한, 세운 그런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골로새서 일 장 칠 절 앞에 보면은 바울이 이 에바브라를 이렇게 소개하죠. 그래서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는 너희를 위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배웠다. 골로새 교회가 에바브라에게 배웠다. 그러니까 에바브라가 지금 교회를 세워서 골로새 이 사람들 전도해서 가르친 거죠. 양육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분이고, 또 이 에바브라는 골로새 교회를 사랑했고 또한 사도 바울을 참 사랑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일부러 사도 바울을 시중을 들려고 자기도 감옥에 갇힌 거예요. 자원해서. 참 대단한 사람이죠. 그래서 빌레몬서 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에바브라가 참 훌륭한 사람입니다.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사랑하고 수고하고 애쓰고 기도하고 그리고 또 바울을 이렇게 또 섬기는 아주 훌륭한 사람인데, 그러한 에바브라가 지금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기도하는데 대충대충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에 십이 절에 보면 기도하여 앞에 뭐라고 붙어 있습니까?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애써 기도하여. 예, 그러니까 애써서 기도한다는 것이죠. 이 말을 보면서 과연 우리는 우리 교회 참된 제자 교회 교우들을 위해서 에바브라처럼 애써 기도하는가? 정말 애써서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가 집사님, 이복기 집사님 아프시니까 기도하잖아요. 새벽마다 애써서 간절한 마음으로. 그런 그 애씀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중보 기도자들은 그냥 대충대충 그냥 이렇게 나열하는 식의 기도보다는 마음을 쏟아서 하나님 정말 마음을 쏟아서 그분이 그렇게 되게 해달라고 그 간절한 소원들이 있잖아요. 그렇게 한 분 한 분을 위해서 애써 기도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이 에바브라는 어떤 기도를 드렸을까요? 오늘 기도 한 것의 핵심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항상 여기 십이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거기 기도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예, 여기 나와 있죠. 이 골로새 교인들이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는 것, 이것을 기도했다는 것이죠. 예, 근데 이 뜻이 무엇인가? 여기 예, 예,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선다. 예, 여기 이제 완전하게 선다 라는 말을 우리가 먼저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완전하게 선다. 예. 완전하게 선다 하는 것의 뜻은, 이 완전하다 하는 것은 뭐 성경에 온전하게라고도 나오고 또 쭉 나오는데 완성한다는 뜻도 있고, 근데 결국은 우리가 우리의 끝 모습, 온전한, 완전한 모습으로 서는 것이죠. 근데 여기 이제 선다라는 말이 사실 원어로 보면은 수동태로 되어 있어요. 세워진다. 신적 수동태라는 것인데 이것은 하나님에 의해서 세워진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선다라고 되어 있지만은 세워진다. 하나님에 의해 세워진다. 이것이 바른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에 의해서 완전하게 세워, 세워지는 이걸 기도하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우리 자신을 위한 기도도 되죠. 하나님, 제가 하나님에 의해서 점점 신앙이 성장되어서 어, 완전하게, 퍼펙트하게 세워지게 해주세요. 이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보면은 구원을 받으면 우리가 이 땅에서 지금 성화되어 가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주님이 재림하시면 우리는 완전한 자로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영화라고 하잖아요. 그, 그 상태. 여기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끊임없이 계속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이 굉장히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완전을 향해 나가는 사람, 내가 완전하게 변화되기를 소망하는 것. 제가 이것을 준비하면서 묵상을 했어요. 야, 그 이게 제일 중요하구나. 신앙의 목표가 무엇인가? 신앙의 목표는요, 다른 그 무엇보다 내 자신이 변화되는 거예요. 변화돼서 점점 점점 예수님을 닮아가는, 이게 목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이런저런 사역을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저는 늘 생각하는 게 사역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변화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성경을 보면 사역을 많이 했는데 버림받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주, 주님에 의해서 쓰여졌어요. 근데 이게 회초리로 쓰여지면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 회초리는 뭐 버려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남는 게 없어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일을 많이 많이 했는데 남는 게 없을 수도 있어요. 그게 예수님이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그때 반문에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엄청난 일을 했습니다. 귀신도 쫓아내고 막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아버지의 뜻대로 행해야 된다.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결국 일을 많이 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내가 성품이 자꾸 변화되는 게 더 중요해요. 그리고 예수님을 자꾸 닮아가는 게 더 중요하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내 자신이 얼마나 성숙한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인가. 그래서 하나님 앞에 딱 섰을 때의 나의 모습, 하나님 평가하시는 모습이라고 생각이 들, 들고, 그래서 목표를, 야, 우리 참된 제자교회를 더 막 수적으로 양적으로 부흥시켜야 되는데 그것도 못하고 제가 그래서 참 그런 면에서 자괴감이 들 때도 있어요. 참 이 무능한 늘 하나님 앞에 죄송스럽고, 그런데 한편 생각해 보니까 그게 목표가 아니겠구나 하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 교회가 수적으로 늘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이 내게 맡기신 이 귀한 주님의 양들을 한 분 한 분을 잘 섬겨서 주님을 닮아가도록, 주님의 참된 제자가 되도록 이렇게 이렇게 돌보고 섬겨서 잘 되면 이것처럼 귀한 일이 어디 있겠는가. 여기에 목표를 두고 내 자신의 변화와 우리 교회의 성도님들의 변화에 초점을 맞추면 되겠구나. 목표가, 목표가 생겼어요. 더, 더 구체적인 목표. 또 섬나 아이들도 숫자가 많아지고 적어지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기에 보내주신 아이들을 어떻게 변화시킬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잘 길러내는 일. 이게 굉장히 소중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목표가 분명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런 목표가 분명하니까 마음이 평안해지고 또 확신이 생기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의 신앙에서도 그래요. 우리가 뭐 많은 것을 얻고 또 많은 것을 누리고 즐기고 하는 것도 뭐 하나의 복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내 자신은 어떤 모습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는가. 이, 여기에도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교회, 아주 대형 교회의 유명한 목사들이 큰 일을 한 것 같아요. 그죠? 그러나 본인의 마지막 모습들이 초라하잖아요. 그 마지막에 그 욕심으로. 이렇게 되면 이건 별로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각 개인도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내, 내가 정말 추하게 점점 늙어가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점점 주님의 향기가 이렇게 드러나고 다른 사람들이 보면 벌써 아유, 주님 이렇게 변화되는 것, 이걸 우리 신앙의 목표로 삼아야 된다는 것이죠. 이, 그래서 이런 구체적인 목표가 필요한 것 같아요. 이런 게 목표가 없으니까 사람들은 그냥 하루하루 사는 거예요. 그리스도인들도. 근데 그리스도인들이 날마다 그렇게 변화되는 모습이 참 중요해요. 각자 자기 자신이 어떤 모습으로 변화될 것인가, 아, 이런 목표를 가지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면 예, 그것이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그 목표는 여기 지금 완전하게 하나님에 의해서 완전하게 세워지는 것, 내 자신이. 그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중에 중요한 것이 하나님 저분이 하나님에 의해서 완전하게 변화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하나 이제 여기는 확신 있게 또 이런 말이 있죠. 여기에 보면 십이 절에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선다. 확신 있게 서는 건 또 뭐냐? 완전하게 서는 건 우리가 이해했어요. 그죠? 완전하다는 것은 그런 음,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것, 이런 걸 말하는 거겠죠. 완전한. 그런데 확신 있게 선다 하는 것은 이 확신 있게라는 말 자체가 번역이 조금 애매하게 된 것이고요. 원 뜻은, 확신 있게의 뜻은 가득 채워진다 이런 뜻입니다. 원 뜻이. 이게 플레로포레스 이런 단어인데 이거는 가득 채워지게, 확신 있게로 번역한 것을 좀 바꿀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가득 채워지게. 그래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 확신 있게, 하나님의 모든 뜻이 가득 채워지도록, 예, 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 하나님의 모든 뜻은 어디에 담겨 있냐면 예수님의 예, 마음에 담겨 있습니다. 예수님의 생각에 담겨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생각이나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를 우리가 가득 차면, 그 생각이 차면은 하나님의 뜻대로 가득 채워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항상 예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실까? 예수님은 어떤 마음을 품으실까를 끊임없이 생각해야 돼요. 성경을 읽으면서. 그래서 그러한 생각과 그런 마음을 하나님 저에게 가득 채워주세요. 지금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이 부분이 에바브라 어, 이 분이 지금 골로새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 예, 예수님의 마음, 생각으로 가득 채워지게 해주셔서 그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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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닮아가게, 완전하게 이렇게 변화되게 해주세요. 이 기도입니다. 실제, 이 실제 내용은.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이제 정리를 해본다면 이 기도의 내용은 첫째는 하나님의 마음 생각으로 채워지기 위해, 가득 채워지기 위해서는 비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우리 안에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 생각이 있어요. 그죠?
음.
우리의 생각, 또 거기에는 세상 생각, 뭐 이런 불순한 것들이 우리 안에 들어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맨 처음에 할 일은 자기의 마음을 비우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안에 있는 그런 마음들이 비워지고, 그리고 새롭게 되는 거예요. 아까 내 그 마음 주님이 아시는데 그렇지 좋지 않은 그런 마음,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이런 마음이지만 주님께서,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건 나는 주님께 지금 다 지금 드리오니 주님께서 그 새롭게 제거해 주시고 새롭게 해주세요. 그런 찬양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그 찬양처럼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저, 제 속에는 선한 것이 없어요. 나쁜, 좋지 않은 마음뿐이지만 주님, 그러나 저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께 이 나쁜 거라도 다 드리고 싶어요. 주님이 제 이 더러운 마음들을 성령께서 깨끗하게 해주시고 저를 새롭게 해주세요. 항상 이런 기도가 중요합니다. 우리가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항상 주님, 저 주님 아시죠? 저의 이런 것들을 태워주시고 새롭게 해주세요. 새롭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가 필요해요. 새롭게 되고 그 다음에는 채워주셔야 돼요. 여기처럼 가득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생각으로 가득 채워주세요. 주님의 마음, 마지막 찬양을 사실은 너무 시간이 많이 걸려서 못했는데 예수님 닮게 하소서 이런 찬양인데요. 그 찬양의 가사를 보면 온유한 마음, 뭐 그런 마음들 있잖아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의 마음으로 이렇게 가득 채, 채워달라고. 마음이 채워지면 그 다음에 변화가 됩니다. 주님의 생각, 마음을 가지면 사람이 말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이나 행동하는 게 어떻게 될까요? 주님을 닮아가요. 그래서 주님의 향기가 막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우리가 비워주시고 새롭게 해주시고 그리고 그 안에 주님의 마음 생각으로 채워주셔서 우리는 결코 현재에 머무는 게 아니라 점점 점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성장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기도의 제목이 명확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도예요. 제가 이걸 생각을 해봤을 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기도할 때 하나님, 맨날 그냥 그 모습이 되면 안 돼요. 항상 야, 나는 좀 변화돼야지. 변화되기를 소망하고 갈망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 오늘도 더러워진 마음들을 씻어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그리고 주님의 마음으로, 특별히 주님의 마음으로 생각으로 채워주세요. 간절히 기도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닮아가게 해주세요. 이런 단계의 기도를 하는 거예요. 여기에 기도 제목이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하는 말이 그런 말이죠. 그래서 내 자신이 그렇게 되기를 사모하고, 그리고 다른 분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하나님 그렇게 해주세요. 이 중보 기도에 다시 한번 요약한다면 어, 완전 어, 어, 가득 주님의 마음으로 가득 채워서 비우고 주님의 세상 생각, 내 생각을 비우고 주님의 생각과 마음으로 가득 채워서, 그리고 목표를 높이 두고 주님 장성한 분량에까지 두고 날마다 날마다 그렇게 완전하게 세워지게 하소서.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분들도 그렇게 기도하면서 또 그렇게 세워가는 그런 일들을 저와 여러분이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